존경하는 신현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소멸되고 있는 산부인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박은수 의료분쟁조정중재원 원장님 준비해 주시고요. 산부인과는 대표적인 비인기과입니다. 밤낮 주말 예외 없이 응급분만을 받아야 하고 의료사고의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저출생 현상과 맞물려서 기피과로서 낙인이 찍혔습니다. PPT를 보시면요. 산부인과와 비슷한 외과, 흉부외과 의사들의 평균 나이가 52세, 3세로 점점 늙어가고 있고요. 반면에 인기과인 영상의학과, 재활의학과는 45세, 48세로 젊은 의사들의 지원이 늘고 있습니다. 전공의 수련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산부인과, 흉부외과 전문의는 중도에 포기하는 탈락률 5명 중 1명입니다. 피부과나 성형외과 같이 비급여 진료가 주인과는 워낙 인기가 많아서 들어갈 때 경쟁도 심하고 절대 수련 중간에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의료분쟁 배상 상위 5개를 보면요. 외과, 비뇨기과, 산부인과, 신경외과. 금액도 5억에 육박하는 사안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진료해도 결국엔 의료사고 한번 나면 그 병원은 문을 닫아야 됩니다. 특히 산부인과는 무과실 분만사고, 즉 산모가 분만 시에 의사가 충분히 의무를 다했음에도 어쩔 수 없이 발생한 의료사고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정부는 그동안 이에 대한 보상기금 70% 부담했으나 지난 국감에서 중재원 원장님께서 정부 부담 100% 올리는 것에 동의했었습니다. 원장님, 이번에 정부 부담률 상향 어디까지 논의됐나요?
예,
수치로 말씀해 주세요.
의원님 그 지적에 공감을 합니다. 저출생 및 분만 인프라 감소 등
마이크 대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잘 안 들립니다.
그 마이크가 안 켜진 것 같아서 좀 확인 부탁드리고 시간 <laughs> 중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수치로만 답변해 주세요, 원장님.
현재 산과 의료사고의 그 분담금 30%를 10%로 줄이는 등을 그 대한산부인과 의사회 등과 보건복지부 이렇게 또 재정당국하고 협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료기관 부담을 30%에서 10%로 감소한다. 근데 실제로 이건 무과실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100% 보상해야 된다고 작년 국감에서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나머지 10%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상을 하실 예정인지 계획이 있으십니까?
지금 그 의원님께서도 그 점에 관해서 법률 개정안을 발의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중재원에서는 이 무과실 불가항력 의료사고에 대해서는 이 의원들에게 상과에 부담을 주는 것이
짧게 답변 주세요.
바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10%는 어떻게 배상하실 겁니까? 국가에서?
뭐 기재부에서는 여전히 그렇게 10%는 산과에서 부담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장님, 기재부의 벽을 넘을 수 있도록, 윤석열 정부가 기재부의 벽을 넘을 수 있도록 복지부 여야 의원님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주셨으면 하는 당부 드립니다. 국회와 같이 협조해 주실 것이죠, 원장님?
예, 예,
지금 보면은 분만 시 산모 사망, 신생아 사망 배상금이 각각 3천만 원, 2천만 원이어서요. 너무 부족합니다. 적어도 산모는 1억, 신생아 사망 시 5천만 원으로 상향해야 중재원 중재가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의원님 지적에 공감합니다만은 예, 재정 당국자와의 협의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시 한번 기재부의 벽을 넘을 수 있도록 이번 윤석열 정부가 실력을 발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주영수 원장님, 의사 정원 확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간단하게 답변 주세요.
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번 코로나 겪으면서 의료의 공공성 강화하는 영역에 있어 의료인들의 많이 필요하다 공감대 얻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장기적 그리고 단기적인 현실적인 실효성 대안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국립중앙의료원과 의사협회와 같이 하는 시범사업이 있죠. 매년 의대 교수 100명씩 퇴임하고 있는데 이분들을 지방병원에 재취업하는 매칭 사업입니다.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의료 상생 모델로서 가장 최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원장님, 이 사업의 효과 기대하는 바에 대해서 예측 말씀 주시고요. 안타깝게도 이 사업 예산이 국고 지원이 따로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박향 공공보건정책관님, 보건복지부에서 어떻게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인지도 연이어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도가 도입이 된다 그러면 아마 공공병원의 의사 부족 문제 중에 시급한 문제들이 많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8, 9월에 현장 조사를 쭉 해봤더니 지역거점 공공병원을 포함한 공공병원 한 56개 조사 자료들을 좀 받은 바가 있고요. 매우 적극적인 요청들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충분히 이 제도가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보건복지부하고 상의해서 이 제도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건복지부도 지금 조사 현황이랑 국립중앙의료원 결과를 참고해서 저희들이 특히 공공 취약계층, 취약지역에 의료인력 협력하는 방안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사업이 지방병원의 의료 취약지에 의대 명의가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위원회가 다 같이 힘을 모아주시기를 그리고 많은 관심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